육십육 장 정서적인 필요. 생존하는 이유. 하나님의 법은 사랑의 법이다. 그분께서는 그대가 이 세상에 있게 된 것이 단지 자신을 위해서만 탐구하고 땅을 파고 집을 짓고 수고하고 길쌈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꽃처럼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밝고 즐겁고 아름다운 생애를 삶으로써 사랑과 봉사를 통해 다른 사람의 생애를 즐겁게 해주기 위한 목적도 있음을 가르쳐 주시기 위해 그대를 아름다움으로 두르셨다. 사랑은 내적 필요를 만족시킴. 사랑은 모든 행위의 원칙이 되어야 한다. 사랑은 하늘과 땅에서 하나님의 정부의 기초를 이루는 원리이다. 그러므로 그것은 또한 그리스도의 품성의 기초가 되어야 한다. 오직 이것만이 그리스도인들을 견실하게 하고 보호해 줄 수 있다. 이 사랑만이 시련과 시험을 견딜 수 있게 해준다. 사랑을 개발하라. 하나님께 대한 사랑과 서로에 대한 사랑을 개발해야 한다. 이는 사랑이 금처럼 귀하기 때문이다. 우리는 지금 본성과 자격에서 이기심과 정반대인 순결하고 더러움이 없는 경건한 품성을 가장 잘 나타내야 할 필요가 있다. 그리스도께서 모본을 보여주신 것과 같은 사랑은 비길 것이 없다. 그것은 금이나 은 혹은 보석보다도 더 가치가 있다. 우리는 그리스도께서 소유하셨던 사랑을 달라고 기도하고 구해야 한다. 그것을 소유한 그리스도인은 모든 인간적 연약성을 초월한 품성을 지니게 된다. 모든 사람이 사랑을 필요로 함. 그토록 마음이 강팍한 남녀들이 이 세상에 많은 이유는 진정한 애정이 연약함으로 간주되어 그것을 표현하지 못하고 억제하기 때문이다. 이러한 부류의 인물들은 성격의 훌륭한 부분이 유아 시절에 왜곡되어 왜소해졌으며 신령한 빛의 광선이 그들의 냉랭함과 뻣뻣한 이기심을 녹여버리지 않는 한 그들의 행복은 영원히 매장된다. 만일 우리가 예수께서 이 땅에 계실 때에 그러셨던 것처럼 부드러운 마음을 소유하고 죄에 빠진 죽을 수밖에 없는 인생들을 향해서 천사들이 가지고 있는 것과 같은 성화된 동정심을 소유하기 원한다면 우리는 어린이의 동정심, 곧 지극히 단순한 동정심을 개발해야 한다.
심령은 사랑이 샘솟는 샘. K 부부는 진리를 위해 희생하고 선한 일을 많이 하느라 애쓰다가 그만 하늘의 보물을 쌓아두는 경험을 조금도 하지 못했다. 그들의 동정심, 돌봄, 인내는 그들의 사랑스러운 자녀들로 말미암아 발휘될 수 없었다. 애정을 쏟아내는 샘이 되지 못했다. 친절한 사랑의 말과 자비와 자선의 행위로 남들을 복되게 한다면 그들 자신이 복을 받았음을 깨달을 것이다. 그들의 유용성의 영역은 매우 편협했다. 자신에 대한 사랑이 평화를 깨뜨림. 우리의 평화를 깨뜨리는 것은 자신에 대한 사랑이다. 자아가 살아있는 동안에 우리는 언제나 그것이 굴욕과 모욕을 당하지 않도록 하기 위해 방어태세를 취하게 된다. 그러나 우리가 죽고 우리의 생애가 그리스도와 더불어 하나님 안에 감춰질 때는 무시나 경멸을 조금도 괘념치 않게 될 것이다. 비난에 대해 귀머거리가 되고 조소와 모욕에 대하여는 소경이 될 것이다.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투기하는 자가 되지 아니하며 사랑은 자랑하지 아니하며 교만하지 아니하며 무례히 행치 아니하며 자기의 유익을 구치 아니하며 성내지 아니하며 악한 것을 생각지 아니하며 불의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진리와 함께 기뻐하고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사랑은 언제까지든지 떨어지지 아니한다. 안전은 올바르게 생각하는 것에 기초되어 있음. 우리는 언제나 순결한 사고에 고상하게 하는 능력을 의식할 필요가 있다. 어떠한 사람에게나 유일의 안전은 올바르게 생각하는 것이다. 그 마음의 생각이 어떠하면 그 위인도 그러하기 때문이다. 자제의 힘은 사용할수록 강해진다. 처음에는 어려워 보이는 것도 끊임없이 반복함으로 쉬워지고 마침내 올바른 사상과 행동이 습관화된다. 원하기만 하면 우리는 천박하고 열등한 모든 것을 버리고 높은 표준에 오를 수 있다. 그리하여 사람에게 존경을 받고 하나님께 사랑을 받을 수 있게 된다.
애정의 결핍으로 타락됨. 여호와께서는 가나안인들의 가증한 행위 가운데 특별히 악신과 교제한 결과를 이스라엘 백성 앞에 다음과 같이 나타내셨다. 그들은 선천적으로 애정이 없는 자들이며 우상을 숭배하는 자들이요 간음하고 살인하고 모든 부패한 사상과 역겨운 일을 행하는 자들이었다. 적개심의 열매는 죽음. 증오와 복수의 정신은 본래 사단에게서 나왔으며 그는 이것 때문에 하나님의 아들을 죽이게 되었다. 적개심이나 몰인정한 마음을 품는 자는 누구나 동일한 정신을 품게 되며 그 결과 죽음에 이르게 될 것이다. 씨앗 속에 식물이 들어있는 것처럼 복수심 속에 악한 행동이 들어있다. 그 형제를 미워하는 자마다 살인하는 자니 살인하는 자마다 영생이 그 속에 거하지 아니하는 것을 너희가 아는 바라. 교우관계의 필요. 많은 사람이 좋은 교우관계에 둘러싸이고 그들에게 친절과 사랑의 말을 한다면 죄악의 영향으로부터 멀리 떨어질 수 있을 것이다. 친구할 사람을 찾는 것은 자연스러운 것임. 친구할 사람을 찾는 것은 자연스러운 일이다. 모든 사람은 친구를 찾거나 사귈 것이다. 그리고 친구들이 선악간에 서로에게 끼치는 영향의 양은 우정의 강도에 정비례할 것이다. 모든 사람은 친구가 있을 것이며 영향을 끼치고 또 자신이 영향을 받기도 할 것이다. 두 사람의 느낌, 취미, 그리고 원칙이 밀접하게 융합되도록 인간의 심령을 묶어주는 연결고리는 신비이다. 한 사람은 그 정신을 파악하고 다른 사람의 길과 행동을 모방한다. 밀랍이 거기 찍힌 인의 형상을 지니듯 이 마음은 교제와 교우 관계로 인해 발생하는 인상을 지닌다. 그 감화는 무의식적일지는 모르나 결코 강력하지 않은 것이 아니다. 사람은 교제를 위하여 창조됨. 주님께서는 교제를 위하여 사람을 창조하셨다. 그분은 우리가 그리스도의 친절하고 사랑스러운 본성으로 물들게 되고 교제를 통하여 하나님의 자녀로서 밀접한 관계로 서로 결속되고 현세와 영혼을 위해 일하도록 계획하신다.
교만으로 교제가 깨짐. 그리스도의 원수들은 오묘하고도 부드러운 감화력을 가지고 있는 진리의 위엄과 순결과 미가 많은 사람의 마음을 굳게 붙들고 있는 것을 보았다. 예수께서는 그들의 교만과 배타주의를 크게 만족시켜왔던 겹벽을 무너뜨리고 계셨다. 그들은 그냥 놔두면 그분께서 사람들을 그들에게서 완전히 끌고 가버릴 것이라고 두려워하였다. 그리하여 단호한 적의를 품고 예수님을 따라다니며 어떻게 하면 백성들에게서 그분의 인기를 떨어뜨리고 산헤드린으로 하여금 그분을 정죄하여 죽이도록 할까 하고 기회를 엿보았다. 친구와 품성. 너의 친구를 보여달라. 그러면 내가 너의 성품을 보여주리라 라는 말은 참으로 진실한 말이다. 청소년들은 교제하는 상대의 선택에 따라 그들의 품성과 그들에 대한 평판이 얼마나 큰 영향을 받는지 깨닫지 못하고 있다. 사람들은 취미, 습관, 성향이 서로 맞는 사람과 교제하기를 원한다. 지혜 있는 선한 자와 교제하기보다는 사악하고 무지한 자와 교제하기를 더 좋아하는 사람은 자기 자신의 품성에 결함이 있음을 나타낸다. 처음에는 자신의 취미와 습관이 자기가 교제하기 원하는 사람의 취미와 습관에 전반적으로 동일하지 않을지 모르지만 그가 이런 사람들과 섞이면서 그의 사상과 감정은 변하고 바른 원칙들을 희생시키며 은연중에 그리고 불가피하게 그가 교제하는 자의 수준으로 떨어지게 된다. 마치 시냇물이 흐를 때 통과하는 곳의 토질 성분을 항상 받아들이는 것과 같이 청소년들의 관심과 습관은 반드시 그가 교제하는 자들의 품성으로 물들게 된다. 모든 사람이 소중히 해야 할 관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한 가족의 식구들로 묶어놓으셨다. 이런 관계를 모든 사람은 소중히 해야 한다. 우리가 소홀히 하고서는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는 것이 아닌 다른 사람이 받아야 할 마땅한 봉사들이 있다. 자신만을 위해서 살고 생각하고 행동하는 것은 하나님의 종으로서는 쓸모없는 사람이 되는 것이다. 어마어마한 직함과 큰 달란트들은 선한 시민이나 모범적인 그리스도인이 되는데 기묘한 것이 아니다.
연합의 끈. 가장 부드러운 세상적인 끈은 어머니와 자녀 사이의 끈이다. 아이들은 아버지보다는 어머니의 모본과 생애의 영향을 더 잘 받는다. 왜냐하면 더욱 강하고 더욱 부드러운 영향의 끈이 그들을 연합시키고 있기 때문이다. 어머니들에게는 막중한 책임이 있다. 그들의 자녀의 마음을 꼴짓는 데 있어서 그들이 할 수 있는 일을 그들의 마음에 새겨줄 수 있다면 나는 매우 기쁠 것이다. 그리스도는 가장 위대한 친구. 우리의 교제관계에는 큰 중요성이 부여되어 있다. 우리는 기분 좋고 도움이 되는 교제관계를 많이 만들 수 있지만 유한한 인간을 무한하신 하나님과 연결시키는 것만큼 귀한 것은 없다. 그렇게 연합될 때 그리스도의 말씀이 우리 속에 거하게 된다. 그 결과는 정결케 된 마음, 신중한 생애, 그리고 흠없는 품성일 것이다. 그러나 우리가 유일하게 흠없는 모본이신 그분처럼 될 수 있는 방법은 오직 그리스도를 친숙하게 알고 그분과 교제함을 통해서이다. 마음을 위한 위로와 영혼을 위한 평화. 요양원에서 지도급 의사로 자리매김할 가치가 있음을 입증한 의사는 위대한 일을 할 것이다. 그러나 종교적인 방면에서 그의 일은 항상 죄에 짓눌린 영혼들을 치료해줄 하나님의 해독제를 환자들 앞에 제시하는 성격이 되어야 한다. 모든 의사는 이런 일을 부드러움과 지혜를 갖고 행해야 한다는 것을 이해해야 한다. 정신병 환자들이 치료를 받으러 오는 우리 기관들 내에서 고통당하는 자에게 건네는 위안을 주는 진리의 말씀들은 자주 마음을 진정시키고 영혼의 평화를 회복시켜주는 수단이 될 것이다. 하나님의 선물. 모든 선한 충동이나 포부는 하나님의 선물이다. 믿음은 참된 성장과 능률을 생산할 수 있는 유일한 것, 즉 생명을 하나님께로부터 받는다. 바른 생애의 내적 만족감. 하나님 나라의 원칙인 무아의 정신은 사단이 미워하는 원칙이다. 그는 그런 원칙의 존재 자체를 부정한다. 대쟁투가 시작된 이래 사단은 하나님의 행위의 원칙들이 이기적이라는 것을 증명하려고 노력해왔을 뿐 아니라 그분을 섬기는 모든 사람도 그와 동일한 태도로 다루고 있다. 사단의 이러한 주장을 반박하는 것이 그리스도의 일이요 그분의 이름을 지닌 모든 사람의 일이다.
그리스도께서 사람의 형상으로 세상에 오신 것은 그분의 생애를 통해 친히 이 무아의 정신의 실리를 보이시기 위해서였다. 그러므로 이 원칙을 받아들이는 사람은 누구나 실생활에서 그것을 증명해 보이는 일에 그리스도와 함께 동역자가 되어야 한다. 그것이 옳기 때문에 옳은 것을 선택하는 것, 그리고 어떠한 희생이나 고난을 치르더라도 진리를 위해 굳게 서는 것, 바로 그것이 여호와의 종들의 기업이요 이는 그들이 내게서 얻은 의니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신뢰와 협동에서 세상은 하나님의 율법에 빚지고 있음. 세상 사람들이 신뢰와 협력을 유지하는 것은 사람의 마음속에서는 거의 잊혀져 가고 있지만 그래도 아직 희미하게 남아있는 하나님의 말씀 속에 제시된 그분의 율법 때문이다. 성공적인 생애 대 돈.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맺게 되면 우리는 어디로 가든지 성공을 거두게 될 것이다. 우리가 바라는 것은 돈이 아니요 성공, 곧 성공적인 생애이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극기하는 생애에 대하여 잘 알고 계시므로 그 성공을 꼭 우리에게 주실 것이다. 주님께서는 우리가 치르는 모든 희생에 대하여 아신다. 그대가 극기의 정신을 발휘하든 안 하든 아무런 차이가 없으며 그대 자신이 너그러운 배려를 받아 마땅한 형편에 있다고 생각할지 모른다. 그러나 주님께서 보실 때에 그것은 엄청난 차이를 가져온다. 나는 사람들이 더욱더 많은 보수를 바라기 시작하면 그들을 불리한 입장에 몰아넣는 무언가가 그들의 경험 속에 들어오게 된다는 것을 거듭거듭 이상 가운데서 보았다. 그러나 그들이 자기를 희생하고 있다는 사실을 분명하게 드러내주는 보수를 받아들일 때 주께서는 그들의 극기를 보시고 그들에게 성공과 승리를 안겨주신다. 이 사실을 계시를 통하여 나에게 여러 번 반복하여 보여주셨다. 은밀한 것을 아시는 주님께서는 당신의 시련을 당한 종들이 기꺼이 치른 모든 희생에 대해서 공개적으로 상급을 주실 것이다.
안전은 부에 있지 않음. 많은 사람이 세상의 부에서 안전을 찾을 수 있으리라고 생각한다. 그러나 그리스도께서는 그들의 눈에서 시력을 흐리게 만드는 티끌을 제거하셔서 그들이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에 중한 것을 바라볼 수 있게 되도록 애쓰신다. 그들은 환영들을 실제로 착각하고 있으며 영원한 세계의 영광을 잊어버렸다. 그리스도께서는 그들에게 현재 너머를 바라보고 시각에 영원을 보탤 것을 요구하신다. 하나님께 대한 의존이 참된 안전임. 사단은 그리스도 안에 거하는 가장 연약한 영혼이라도 암흑의 군대들을 대적하고도 남는다는 것과 그가 자신을 공공연하게 나타낸다면 그를 대처하고 물리칠 것이라는 것을 잘 안다. 그러므로 그는 십자가의 군병들을 그들의 강력한 성채에서 이끌어내려고 노력하는 한편 감히 그의 지경에 들어서는 모든 사람을 멸망시킬 태세를 갖추고 그의 군대들과 함께 매복하여 기다리고 있다. 오로지 하나님을 겸손하게 의지함으로써 그리고 그분의 모든 계명에 순종할 때만 우리는 안전할 수 있다. 하나님은 안전을 제공하심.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이 세상의 것 대신에 하늘의 사물들을 선택하기를 갈망하신다. 그분은 우리 앞에 하늘에 투자할 가능성들을 열어놓으신다. 그분은 우리가 가장 높은 목표에 달하도록 격려하시고 최상의 보배를 얻을 수 있다는 보증을 주시고자 하신다. 그분은 사람을 정금보다 희소케 하며 오빌의 순금보다 희귀케 하리로다 라고 말씀하신다. 좀이 먹고 동록이 해하는 세상 재물이 쓸어버림을 받게 될 때에 그리스도를 따르는 자들은 하늘에 있는 그들의 보물, 즉 영원히 썩지 않을 하늘의 부요를 누릴 것이다. 진리에 거룩하게 하는 감화. 어떤 영혼을 위해서도 유일한 안전은 바른 사고이다. 우리는 생각을 다스리고 개발시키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손이 미치는 범위 내에 놓아두신 모든 수단을 사용해야 한다. 우리는 마음을 그분과 조화되게 해야 한다. 그분의 진리는 우리의 몸과 혼과 영을 거룩하게 할 것이며 우리는 유혹을 초월할 수 있게 될 것이다. 우리가 하는 말들은 지혜로운 말들이 될 것이다.
적용된 진리로 인해 건강이 증진됨. 그릇된 습관과 죄된 생활에 방종하던 자가 거룩한 진리의 능력에 굴복할 때 마음에 적용된 그 진리는 이때까지 마비되었던 것처럼 보이던 도덕력을 소성시킬 것이다. 진리를 받아들이는 사람은 영원한 반석에 그의 영혼을 고정시키기 전보다 더욱 왕성하고 더욱 명민한 이해력을 소유한다. 그의 신체적 건강까지도 그리스도 안에서 안전함을 깨닫게 됨으로 말미암아 향상될 것이다. 진리의 능력을 받아들이는 자 위에 내리는 하나님의 특별한 축복은 그 자체가 건강이요 힘이다. 죄책에서 노연함. 중풍병자는 그리스도 안에서 심령과 육체가 모두 치료된 것을 깨달았다. 그는 육체의 건강을 누리기 전에 심령의 건강이 필요했다. 육체의 질병을 고침받기 전에 그리스도께서는 마음의 해방을 주고 심령을 죄에서 정결케 하셔야 한다. 이 교훈을 간과해서는 안 된다. 오늘날 육체적 질병 때문에 고통을 당하고 있는 무수한 사람들이 이 중풍병자와 같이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라는 기별을 듣기를 갈망하고 있다. 불안하고 채워지지 않는 욕망을 수반한 죄의 짐이 그들의 질병의 기초가 된다. 그들은 심령을 고쳐주시는 분 앞에 나오기 전에는 결코 안식을 얻지 못한다. 오직 그분께서 주실 수 있는 평화만이 심령에 활력을 주고 육체에 건강을 줄 것이다. 그대의 사는 날을 따라 능력이 있으리로다. 그대 스스로는 할 수 없는 것을 해줄 천사들이 그대의 협력을 기다리고 있다. 그들은 그대가 그리스도의 이끄심에 반응하기를 기다리고 있다. 하나님께로 그리고 서로에게로 가까이 나아가라. 간절한 바람으로서, 묵도로서, 사단의 매체들에 저항함으로써 그대의 의지를 그리스도의 편에 두라. 그대가 마귀를 저항하려는 한 가지 갈망을 품고 진심으로 저를 시험에서 구원해 주소서 라고 기도하는 한 그대는 그대의 사는 날을 따라 능력을 얻게 될 것이다. 시련받고 유혹받는 사람들, 고통당하는 자들에게 가까이 다가가는 것은 하늘 천사들의 일이다. 그들은 그리스도께서 구하기 위하여 죽으신 영혼들을 구원하기 위하여 오랫동안 지칠 줄 모르게 일한다.